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10월 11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24절에서부터 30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마다 집마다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이니라. 아멘. 현대 시대에 논란이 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귀신 축출 사역 및 신유 능력의 사역입니다. 사실 귀신 축출 사역과 신유 능력 사역은 예수님께서 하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의 표현 및 표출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신사도 운동이라고 하면서 이단적인 요소가 가미가 되어 성경의 말씀들이 왜곡되어지고 자칫 잘못하면 귀신 축출 사역과 신유 능력의 사역은 이단화되는 것을 볼 때 참 가슴이 아픕니다. 신사도 운동이라는 것은 오순절 및 은사주의 운동 그리고 성령이 각 신자들 속에서 지속적으로 행하는 사역의 성격에 대한 이 전통들의 해석에 뿌리를 두고 각 신자들에 대한 그리스도의 직접적 계시, 예언, 치유와 같은 기적 행사를 포함하는데 문제는 금도사도와 선지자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성경 외에 계시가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으며 교회 성장 사역이 환상과 예언에 편중되어 있고 성경보다 개인의 환상이나 체험, 예언을 중시하고 주로 이단들이 사용하는 직통계시를 보편화하고 있으며 성령의 은사와 직분에 대한 잘못된 견해를 이야기하고 있고 기존 교단에 대한 강한 불신을 말하며 비성경적이며 잘못된 총회나 노회와 같은 집단 지도 체제를 버리고 초대교회처럼 사도가 지도하는 체제로 개혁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사도가 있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사도를 임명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균형 잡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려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기본을 중시하는 기성교회에서 신앙생활을 바르게 잘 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시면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이 사람은 귀신의 왕 사탄의 도움으로 귀신을 쫓아낸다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바로 말씀하셨어요. 어느 나라든지 서로 싸워 갈라지면 망하고 그 어떤 마을이나 집안도 서로 싸워 갈라지면 오래가지 못한다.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이미 서로 갈라져 싸우는 것이니 그렇게 하고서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설 수 있겠느냐. 내가 사탄의 도움으로 귀신을 쫓아낸다면 너희를 따르는 사람들은 누구의 도움으로 귀신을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귀신을 쫓아낸다면 벌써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와 있을 것이다. 강한 사람의 집에 들어가 물건을 털어가려고 하면 먼저 그 사람을 잡아 묶어야 한다. 그렇지 않고 어떻게 그 집을 털 수 있겠느냐. 나와 함께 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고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사람은 흩어버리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복음으로 성령으로 예수 믿는 그 사람들을 모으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셔서 하나님께 늘 영광 돌리시는 성령의 순종의 사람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생각입니다. 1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귀신은 내어 쫓긴다고 믿으십니까? 저는 믿습니다. 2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려면 나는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까? 3번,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와 반대하지 않는 자의 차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지키심과 인도하심과 영권, 인권, 물권의 축복이 넘쳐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